뭐 너도 한 잔 줘?
손,
오.
코, 아이?
박소정 병장님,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아, 왜 이렇게 아침부터 컨디션이 좋아?
박소정 병장님, 지금 여섯 시입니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응, 알았어.
박소정 병장님. 제가 오늘 아침에 박소정 병장님을 깨운 이유는 조조 영화를 보러 가기 위함입니다.
근데 그거 뭐야 갑자기? 갑자기 누가 박수정 병장님?
이거 군대 갔다 온 사람은 다 알아. 이거 불침번이나 근무 설 때 깨우는 거야.
응.
근데 거기에 포인트는 절대 치면 안 돼.
아, 목소리로만 해야 돼?
어, 목소리로만 해. 그러니까 이게 나보다 이제 상급자한테는 어, 절대 안 돼.
그래. 몸을 건드리면 안 되잖아.
그래서 박소정 병장님 기상하셔야 됩니다. 기상하셔야 됩니다. 계속 이거 해야 돼. 그럼 너가 근데 완벽했어 소정이가. 알았어 <laughs> 이거까지. 지금 시각 여섯 시 오십삼 분. 아침에 한번 우리 일어나 봐야 돼. 그러니까 생활 습관을 항상 똑같이 가면 루틴해져. 이렇게 새로운 시각에 뭔가를 해야지. 그 <laughs> 지금 어, 이거 유부 개똥 잡았을 때 그 손이야.
손에 뜨거운 거 쥐고 있어, 혹시?
<laughs> 지금 영화 보러 갑니다. 어떠셨습니까? 오펜하이머 소감.
와,
야, 뭐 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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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줘.
진짜 안광이 미쳤다. 진짜 재밌어. 나는 근래 봤던 영화 중에 무게감이 제일 끝이야.
이거 진짜 재밌는 영화 보면은 가서 나무위키 검색해보고 싶잖아.
응. 그치, 그치. 나 지금 너무 궁금해 죽겠어.
어?
거기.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펜하이머 보신 거예요? 아, 재밌더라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유부씨. 어이구, 유부씨.
아이, 짖지도 않고.
어이구, 유부씨. 어이구.
아이고, 짖지도 않고. 어이구, 착해. 어이구, 짖지도 않고.
어이구, 유부씨.
아이고, 짖지도 않고 너무 착해.
못 본 사이 금방 컸네. 유부야, 인사 한번 해, 간만에. 어휴, 뭐하니. 어휴.
부비적, 부비적. 꼬리가 부비적.
좀 쉬다가 밥 먹으러 가자.
응? 어, 유부도 같이 갈 거예요.
어휴.
유부도 같이 갈 거예요.
반김의 시간을 가져줘야 돼. 일 분 정도를 네, 이렇게 <laughs> 가져줘야지.
우리, 우리 애기 하러 갈까요?
어, 유부씨. 어이구, 유부씨.
아이고, 어, 어이, 정코순.
음, 고순네. 어휴, 왜 이렇게 컸어.
<laughs>
두툼씨, 두툼씨 들어가세요. 지금 브이로그를 열, 예쁘게 찍어보려고 구도를 잡은 거랍니다.
아이.
<clears throat> 네, 신기하다. 이거 식당에 이런 게 있네. 정두툼씨 그리는 중.
어, 잘한다.
꼬리가 길어.
잘한다.
그리고 항상 무서워.
맞아. 유부는 해야 해.
해. 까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얘가 유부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laughs>
홀쭉, 날씬, 표준, 뚱뚱, 뚱뚱 이러면 곤란해. 정두틈 씨의 선택은?
제가 일로 가볼게. 어디로 갈 것인가 보자.
유부, 지나가봐. 아니, 거기가 아닌데.
소정이 어디 지나갈 수 있어?
여기가 뭐였어?
홀쭉씨.
아! <laughs>
날씬씨야, 그 다음 거.
아.
끼면 일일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정날씬씨.
오.
나는 정표준씨일 것 같은데.
표준. 들어가죠?
오. 근데 유부 똥이 낄 뻔했어. 유부 똥. 이렇게 기분이가 좋으세요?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유부 아이 기분 좋아.
얘는 전혀 그런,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고 당연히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내가 얘한테 막 일일이 설명해주고 있을 때 있잖아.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이런 거. <laughs> 그런 고급 단어를 너무 많이 쓰고 있을 때 내가 뱉고 현타 와.
그럼 어린이란 거를 이해시켜야 되고 구역을 다 이해시켜야 되네.
이, 이해시켜야 돼. 그리고 강아지들이 철쭉이나 이렇게 좀 위험한 꽃들이 있거든. 강아지한테 철쭉은 위험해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리고 주변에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누군가가 그 얘기를 듣고 있었을 때
살짝 현타와.
살짝 현타 오지. 엄마 오 분 뒤에 들어올 거니까 기다려 이런 거 있잖아. 그냥 나갔다 오면 되거든, 오 분이면.
안녕하세요. 지금 낮잠 자고 일어났습니다. 제가 루틴이 하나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와이프에게 냉침차를 한 잔 배달해주는 일입니다.
열심히 하네.
어?
열심히 해.
냉침차 한 잔을 이렇게 따라서 한 잔 드세요. 뭐 너도 한 잔 줘?
손,
오,
코, 아이,
다 컸다.
아이, 앉아.
오.
사료를 너무 급하게 먹기 때문에 천천히 나눠줘야 돼. 냠냠, 냠냠. 아이 맛있다.
이거 묘사하시는 거예요?
아이 맛있다.
어이, 아이 좋다.
아이 맛있다. 아이 <laughs> 꼬리가.
이제 유부 씨도 저녁 먹었으니까 우리도 가자.
엄마 금방 갔다 올게.
빠, 빠이란 뜻.
음식은 일단 찡따오를 먼저 한 잔 해요.
어이 어머니.
아, 너무 맛있겠는데?
낮잠 세 시간 때리더니 <laughs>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
아니, 내가 낮잠을 진짜 안 자잖아. 근데 내가 오빠가 낮잠을 자는 편이잖아.
그렇지, 나는 나 자지.
근데 또 자보니까 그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먹는 그 맥주의 맛이 있더라.
아, 기가 막히지. 좋아.
아,
아, 연태 하나 먹어야겠는데?
어, 연태 하나 먹어야겠다 이거. 제가 요즘 몇 개 장기자랑을 갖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최애 아이 춤 백 퍼센트 따라하기랑, 두 번째가 중식 이런 거 먹다 보면은 이런 거를 이렇게 나눠주신다? 이거 연습하고 있습니다. 오, 어, 이거를 제가 요즘 연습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해가지고.
언젠가 누군가 어, 성권씨 뭐 이거 좀 나눠요? 이럴 때 이제 쓸 수 있는 장기입니다.
여러모로 많이 준비된 사람이네.
준비해야지 이런 거. 혹시 장기자랑 하실 분 있으신가요? 했을 때 이제 나가갖고 최애 아이 춤 딱 이제 완벽하게 추는 거지.
살다가 어디서 장기자랑 하실 분 있으신가, 이런.
혹시 몰라 갑자기 여기서도 오늘 장기자랑 제대로 하시는 분 연태고량주 하나 공짜 드립니다. 그럼 이제 나가갖고 하는 거야. 그럴 때. 저 소정씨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유부씨 인사하세요.
유부씨.
페페오 가느냐고 신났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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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저희는 일산 킨텍스에 왔습니다.
얘는 입장해야 되니까 엄마 안 와요.
펫페어란 걸 한다 그래서. 맞아요, 안 와야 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누구야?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laughs>
펫 미로 탈출 대회도 있고.
우와, 이런 게 있어? 진짜 대단하다. 강아지 화장실 어딨어? 네.
강아지 화장실 곳곳에 있어. 여기, 저기.
아, 그러네. 이게 사람은 못 가나 봐.
살면서 오픈런 처음이야.
나도 이걸 오픈런 할 줄은 몰랐어.
잠깐만 조심.
엄청 많습니다. 지금 이게 다 줄이에요. 어떻게 좀 기분이가 좋으세요? 어, 좋아. 아유.
유부는 강아지 친구들 좋아해가지고 지금 신났어.
아, 유씨. 유씨. 저렇게 이동하는 거 보니까 그거 같아. 학생 때 이렇게 아니면은 줄 서서 이동해 본 적 없잖아.
아니 그리고 강아지들이 같이 입장하는 게 진짜 귀여워.
<laughs>
얘도 지금 얌전하게 같이, 같이 입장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아이고 좋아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특히 아프면은
와, 강아지 보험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너 아프면 보험 된대.
어 근데 그래도 안쪽에는 사람 없다.
어, 그니까.
오픈런해서 그런.
어. 와, 강아지 침대인가 봐.
좋다.
<laughs> 귀여워. 아니, 아까 뭘 기다리시나 했더니 이거였어.
난 나는
달려갈게.
우와.
와, 귀여워.
출발 지점에 댕댕이, 도착 지점에 보호자.
와, 뭐야? 아, 이건가 봐.
오오.
오, 삑, 삑했어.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달려갈게.
귀여워.
<laughs> 아, 기다릴 게 있어.
저거 기다려 성공 도전기.
<laughs> 와, 이게 펫 미로인가 봐. 와, 잠깐만. 아, 와, 이거 탈출하는 거.
저기 탈출하고 있어.
와, 똑똑해.
기다리고 있어.
<laughs> 야, 기다리고 있어.
귀여워.
<laughs> 너 기다릴게.
진짜 귀엽다.
페페오 갔다가 제일 빨리 나온 사람들입니다. 너무 좋은데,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는데, 근데 뭔가 사람과 강아지가 너무 많아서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요즘 그렇게 사람이 많은 데 가면 조금 그래, 쉽지 않아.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학 막국수입니다.
뭔가 간판이 클래식한데?
어. 이학 막국수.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학의 뜻이 뭘까?
이름 아닐까? 우리 세대는 아니고 우리 윗윗세대 이름 아니야? 우리 윗세대도 아니고. 언젠가는 우리가 할머니 할아버지 되면은 하준이 서준이도 되게 옛날 이름 느낌 나겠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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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서준 칼국수. 그러니까 그 느낌인 거야 지금.
하준 카레.
아, 근데 지금 그 느낌일 수도 있어. 이학 막국수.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게 불판이 이 가게 말고 이전 가게 거일 거 아니야.
예, 그렇게 그럴 것 같아.
막국수밖에 메뉴가 없는데.
어.
안 바꾼다 이거야.
어차피 근본이다.
어, 어차피 다리 네 개 이거 뭐 접시만 올려놓을 수 있으면 됐다 이거야.
맛은 맛있다. 와, 진짜 고춧가루가 많이 없는 그거네.
열무 비주얼 봐라. 아, 자신 있다는 거지 이것도.
아, 자신 있는 게 되게 많네.
나 그거 뭐 양념? 아, 나 열무 본질의 맛으로 승부하겠다, 야.
아니다. 어, 본질의 맛으로 간다. 아, 맛있겠다. 와, 먹어보자. 음, 맛있다.
너무 맛있겠다고 뭘 많이 집어넣지? 그건 또 맛이 없어진다.
기분이 좋아지셨나봐요. <laughs> 탄수화물 들어가니까 막 기분이 막 좋아.
눈이 뜨여. 시력이 좋아졌어.
지금은 저녁이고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그 제가 이제 촬영을 가잖아요. 엄청나게 편하게 막 입는 것 같지만 나름 엄청 신경 쓴 거거든요. 왜냐면 가는데 셔츠 입고 갈 수 없잖아. 그렇다고 해서 내가 처음 뵙는 분의 집에 가는데 너무 그런 파자마 같은 옷을 입고 갈 수 없으니까.
어.
그래서 뭔가 좀 그 중간 정도 단계의 느낌의 옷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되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 단어가 있더라고요.
음.
저는 패션을 잘 모르는데 와이프가 패션을 좋아하니까 one mile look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한국 사람이니까 일 킬로미터 룩이라고 하겠습니다.
One mile. 알지, 알지. 우린 에미넴의 영화에 감명을 받아서 Eight Mile look 어때?
그럼 너무 많이 가야 돼.
One shot, two shot, three shot.
그래서 제가 제일 추구하는 거는 썸녀가 갑자기,
응. 왜 이렇게 신났어? 상상만으로도 좋아?
그러니까 썸녀가 이제 집 앞에 왔대요.
어.
그때 내가 뭘 입고 나갈 거야. 갑자기 꾸미고 갈 수 없잖아.
어, 그치.
집에서 바로 나온 듯한 느낌인데,
사귀는 날이야, 혹시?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지. 거의 백 퍼센트 사귀는 날인데, 그러니까 너무 막 이러고 이러고 갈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살짝 멋있는 느낌?
어, 이건 너무 아저씨지.
해서 지금 그거의 다섯 번째 미팅이고요.
도움을 주신 저의 지인분이십니다.
네, 도움을 주실 분이랑 네.
훈동강 씨라고 아주 패션에 일가견이 있으신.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 뭐 그렇지는 않고.
아, 오늘 옷도 좀 <laughs> 같이 만들기로 해갖고 이제 좀 그걸 좀 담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근데 이게 마지막 최종 세 개거든?
음,
나는 여기서 생각보다 난 이게 마음에 들어. 이거.
음.
이 색깔?
흰색 옷이 예뻐요. 만들어 놓으면.
어, 나, 어.
그래요?
네.
근데 이건 살짝 아저씨 느낌이 조금 있을 수 있어.
그래? 아, 그렇구나. 내가 아저씨니까. <laughs> 오케이.
이 셋 중에 오빠의 one pick은 뭐야?
아, 근데 이게 제가 가서 이제 많은 분들 옷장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옷을 정말 좋아하는 남성분들 제외하고는 이런 색깔이 없어 거의. 왜냐면 이게 선물로 어쨌든 이제 줄 거잖아.
응.
그러면은 호불호가 없어야 되거든, 옷에.
어.
그래서 이거기는 했어. 미팅을 이렇게 열심히 한 시간 이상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
어, 아주 치열했고요.
수많은 선택에 놓이게 됐어.
와, 근데 이게 확실히 금전을 남기자가 아니니까. 어, 그게 되니까.
선물용이니까 어떻게 보면 촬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의 의미로 드리는 거니까.
그지? 제일 잘 무난하고 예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가자. 이제 좀 쉬자, 가자. 아.